우리의 다음 이동 장소는 미국 플로리다에 위치한 키웨스트라는 곳이다. 마이애미에서 키웨스트까지는 약 백육십육 마일 또는 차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의 거리이며 미국에서 가장 남쪽에 자리 잡고 있다. 키웨스트로 향하는 방면에는 수많은 섬들, 섬들은 흔히 키라고 불리는데 이 섬들이 하나의 다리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서쪽에 위치하였기 때문에 키웨스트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다. 우리가 신혼여행으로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마이애미와는 또 다른 매력으로 조용하고 아름다운 휴양지로 알려져 있는 곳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날을 위해 약 삼백 불을 소비하여 오픈카를 빌렸다. Flex! 오픈카는 인생의 두 번째이며 처음은 하와이에서 그리고 이번에는 플로리다다. 물론 이런 단점들이 있다. 주의해야 할 것. 키웨스트로 향하는 도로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다소 오래 걸리는 편이며 가는 길이 매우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다만 우리가 선택한 날은 아쉽게도 날씨가 흐렸기에 원하는 만큼 좋은 view를 보기는 어려웠다. 따라주지 않는 날씨와 다소 거친 바람 때문에 행복도 잠시 창문을 닫고 깊은 숙면을 취했다. 물론 나만 깊은 숙면을 취했다. 우리는 키웨스트에서 이 박 삼 일을 지냈으며 우리가 머무는 숙소는 고급 하얏트 리조트이다. 이곳은 하룻밤에 약 천 불 정도이며 역시나 우리는 포인트로 공짜 아닌 공짜로 방을 얻을 수 있었다. 환영한다며 칵테일까지 주는 센스. 플로리다답게 수백 마리 정도의 거북이가 우리를 반겼다.
얘 갑자기 점프하는 거 아니지?
Don't touch them.
I'm not touching. Oh, they're all coming towards me. Look at them.
I think that you might give them food.
Hi.
Probably.
I don't have any food, guys. I don't. Hello. 아, 귀여워. 귀여워. They're so cute.
귀여워 보일진 모르겠지만 낮에 이러고 있을 줄이야.
Do you wanna come to me?
이렇게 쭉 길을 따라가다 보면 리조트 안에 있는 미니 수영장이 나온다. 마이애미와는 사뭇 다른 느낌이었다. 마이애미는 젊은 층과 다소 아메리칸 파티 분위기였다면 키웨스트는 대부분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로 어우러진 조용한 곳이었다. 그런 줄 알았다. 밤이 되면 글쎄.
저녁을 간단하게 먹기 위해 나온 우리는 주변을 살짝 둘러보기로 하였다. 가는 곳마다 눈을 뗄 수 없는 풍경. 지금 봐도 너무나도 예쁜 풍경이다. 무엇보다도 물은 말할 것 없이 맑고 깨끗했다. 마치 내 마음처럼. 바다로 이루어진 이 휴양지는 시작에 불과했다. 서서히 져가는 노을을 마음껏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뭉클함을 느꼈다. 노을은 언제 봐도 멋지고 생각에 잠기게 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드디어 먹는 저녁. 오늘도 피곤한 하루였다.
어, 지금 해가 뜨는 걸 보러 왔는데 어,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너무 피곤했던 나머지 나는 일어나지 못했다. 오빠는 곤히 잠든 나를 두고 대견하게 카메라까지 들고 나가서 멋진 해돋이를 담아왔다. 부지런하고 기특하다. 우리는 아침 일찍 일어나 뒤늦게 수상 스포츠 패키지를 무려 삼백 불어치에 두 장 구입할 수 있었다. 또 다른 flex. 여기엔 각종 water activities와 점심까지 포함되어 있다. Activity를 하기 위하여 우리는 다 같이 배를 타고 바다 어딘가로 향한다.
이때까지만 해도 날씨는 덥지 않았고 적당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햇빛의 농도는 짙어져 갔다. 우리는 여기에서 총 일곱 시간을 있을 예정이다. 바다는 끝내줬다. 앞으로의 일정을 기대해도 좋다. 구독! 좋아요.